안녕하세요, 우기입니다. 오늘은 타투 두 개 받으려고 지금 예약을 해서 가고 있는데, 하나는 팔에다 받고 하나는 이제 쇄골에다 받기로 해서 이제 예약 맞춰서 가고 있어요. 선생님 두 명한테 받거든요. 타투이스트 분 두 분한테 받아서 다 장소도 다르고 해가지고 한 분은 1시에 예약을 했고 한 분은 4시에 예약을 했기 때문에 지금 가고 있는데 예약 시간에 좀 늦을 것 같아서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합정 도착해서 가고 있는데 너무 춥다. 와. 저는 합정은 촬영하거나 그런 출장 갔을 때만 좀 자주 갔었는데 모르겠다. 지금 사이즈를 고르고 있습니다. 딱 정면에서 봤을 때도 살짝 보이고 측면에서 봤을 때도 살짝 보이고 뭔가 일할 때도 또 살짝 보이는? 타투가 지금 끝났습니다. 오늘은 타투한 지 한 12일 정도 되는 날인데 이제 14일? 2주 정도 되면은 거의 이제 발색이 올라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까지 받은 타투의 의미와 타투 관리법, 그리고 타투에 꼭 의미를 넣어서 타투를 해야 되나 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한번 말해보려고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받은 타투는 일단 맨 처음에 받은 타투는 제가 이제 이런 미용 업계에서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팔에다가 이제 가위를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한쪽은 가위날이고 또 한쪽은 꽃이거든요. 그래서 꽃이 이쁘잖아요. 그래서 가위로 아름다움을 만드는 사람? 이런 뜻이고, 이제 이런 테두리에는 기하학적인 나침반 문양을 넣었는데 약간 제 직업에 대한 자부심? 애정을 담은 타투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일 처음에 했고, 이렇게 팔 안쪽에다가 했거든요. 팔 안쪽에다가 했는데 되게 저는 이 타투를 제일 많이 애정해요. 그리고 이제 같은 분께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같은 분께 몇 개월 뒤에 이제 제 가치관과 제가 좋아하는 색깔을 넣어서 제가 도안을 직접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 삼각형인데 왜 저는 보라 색깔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빨강이 되게 열정을 상징을 하고 이제 파랑색이 좀 이성적인 거를 상징을 하잖아요. 그래서 빨강과 파랑이 섞이면 보라색이니까 뭔가 열정과 냉정 사이에서 열심히 내가 맡은 일을 하자라는 의미에서 이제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제 빨강과 파랑이 만나서 보라색으로 되는 거고, 약간 우주는 좀 신비롭고 이상적인 그런 느낌이니까 우주를 이제 같이 넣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우주도 넣고 이제 삼각형으로 해가지고 우주를 다 실제로 보면은 사람들이 이거는 뭐야? 이렇게 싶은데 이거는 약간 제 가치관을 남들은 모르게끔 저만 알고 싶게끔, 남들은 모르고 저만 알게끔 담은 타투라서 이 타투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제 달과 해를 넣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낮이나 밤이나 빛나는 사람? 약간 낮이나 밤이나 약간 빛날 수 있는 사람이 되자라는 의미에서 이 전구 타투를 제가 또 디자인을 의뢰를 했거든요. 직접 이렇게끔 해달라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번에 또 이제 팔 안쪽에다가 또 이제 팔 안쪽에다가 조개를 박았잖아요. 이 조개도 이제 약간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같은 색깔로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고 가운데에는 제가 또 3월생이에요. 3월 1달이 생일이라서 3월 달에는 이제 아쿠아마린이 탄생석이거든요. 그래서 몸에 탄생석을 새기고 있으면은 좀 운도 들어오고 많이 좋다고 해서 탄생석을 타투로 하고 싶었거든요. 조개 안에 탄생석을 담고 있는 느낌으로 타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타투 같은 경우에 이번에 또 쇄골을 받았잖아요. 이 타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물고기 자리여서 물고기 자리 타투를 쇄골에다 받고, 이제 자세히 보면 이 디테일이 또 달라요. 그런데 이제 제 생년월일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이제 물고기 자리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 이제 이 꽃 같은 경우에는 프리지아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또 프리지아를 좋아하셔가지고 이제 프리지아랑 같이 해서 물고기 자리 타투를 쇄골에다가, 이제 다음은 타투 관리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바늘로 이제 표피에 상처를 내서 잉크를 주입하는 시술이잖아요. 열감이나 열꽃, 간지러움이 이제 같이 동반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시술 당일날에는 이제 잉크가 나오거나 진물이 살짝 새어나올 수가 있어요. 당일날 바로 상처를 낸 거니까. 그래서 보통은 의료용 이런 필름이나 아니면은 이제 랩이라고 하죠. 랩을 이제 싸줘요. 그래야지 이제 진물이나 잉크가 흘러나오는 거를 많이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고 있고, 바로 당일날 이렇게 랩을 씌워놓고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있다가 랩을 제거하시라고 하는데, 이제 제거하시면 이제 그때 이제 솜에다가 물을 묻혀서 가볍게 닦아내시던가 아니면은 물티슈를 이용해서 가볍게 닦아내신 이후에 이제 비판텐이나 바세린을 바르면 되거든요. 근데 이때 진물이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건데, 이 진물이 좀 노랗거나 좀 굳는? 약간 이렇게 송송송송 이렇게 이슬 맺힌 이런 노란 딱딱한 진물이 3일째도 계속 나오면은 이거는 염증이 생긴 거여서 바로 이제 시술한 타투이스트 분께 문의를 하거나 병원을 가거나 아니면 이제 약을 처방받아서 먹어야 되거든요. 아니면 약국에서 이제 소염제 같은 것도 먹어도 된다고도 하더라고요. 타투마다 들어가는 데미지가 다르다 보니까 딱히 며칠 뒤에 각질이 생기고 며칠 뒤에 다 아물 것이다 라고 말은 할 수 없지만, 이제 보편적으로 3일차 정도 되면 이제 각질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은 살성에 따라 더 늦게 또 혹은 각질이 아예 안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비판텐을 이제 건조하지 않게 얇게 펴바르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이제 만약에 타투가 데미지가 많이 심하게 들어갔다 이러면은 바를 때 문지르는 것보다는 약간 두드리는 느낌으로 발라주셔야지 데미지가 덜하거든요. 건조하지 않게 각질이 더 많이 생성되지 않게끔 하는 것도 목적인데, 위생적이지 않은 도구나 위생적이지 않은 손을 이용해서 바르면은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게 세균이 들어가면 그만큼 또 염증이 생기고, 그럼 이제 발색하는 데에서 타투의 결과물에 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제 좀 위생적으로 손을 씻고 이제 연고를 발라주시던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1, 2주 사이에 각질이 완전히 이제 탈각이 돼요. 탈각되는 시기에는 이제 큰 마찰이 생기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각질이 겉에 조금 이제 올라왔는데 그거를 마찰로 인해서 아니면 손으로 뗀다고 하면은 아직 아물지 않은 각질 부분까지 같이 딸려서 떨어지기 때문에 아예 발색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 유의하시고 좀 각질이 많이 생겼을 때 많이 마찰을 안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처음 타투를 받았을 때보단 좀 많이 색깔이 옅어져요. 저도 처음에는 잘못된 건 줄 알고 각질 관리 잘 못한 줄 알고 말했더니 그게 아니고, 이제 타투가 발색이 되면은 피부에 안착이 되면은 이제 겉에 있는 각질이 벗겨지면 이제 원래 발색이 그대로 나오는 거더라고요. 각질이 탈각된 상태여도 한 달 반 정도까지는 피부 안에 진피나 이런 표피 밑으로는 아직 다 아물지 않은 상태예요. 각질이 다 이제 떨어져 나가고 탈각이 다 되고 이제 다 아문 상태여도, 발색이 다 된 상태여도 피부 속 안은 아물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리터치를 받는 주기는 이제 2주가 지나고 한 달 반에서 한 달 정도 피부 안에까지 다 아물었을 때 타투이스트 분께 문의하셔가지고 이제 리터치를 더 받거나 이제 결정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주변 친구들이 이제 궁금해했던 것들을 이제 말씀드릴 건데, 샤워는 이제 이거는 보통 다 개개인의 타투이스트 분들마다 말이 다르긴 한데, 이제 제 이제 우기 피셜로 말씀드리면은 타투는 일단 당일날 샤워는 가능해요. 대신에 뜨거운 물로 하면 안 되고, 왜냐면 상처에 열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염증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뜨거운 물로 하면 안 되고, 비누 거품이 닿는 것도 저도 그렇게 좋다고 생각을 안 해요. 그냥 흐르는 물에 샤워를 이렇게 흐르는 물에 타투가 살짝 닿는 정도는 괜찮다 선에서 샤워는 가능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찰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샤워할 때 샤워볼이나 아니면 때타올 같은 것들은 사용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제 뭐 뜨거운 물에서 목욕이라든지 아니면 물 안에 오래 들어가는 수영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상처 입은 상태에서 물에 오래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술 부위에 이제 물 속 안에 있는 세균이라든지 그런 거에 이제 상처가 감염이 되면은 염증이 생기고 이제 또 결과물에 미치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목욕이나 수영 같은 경우에도 한 달 이상은 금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몸에 열이 오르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술은 금지인데 흡연은 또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흡연이 건강에는 안 좋지만 타투하는 것과 흡연은 저는 전혀 무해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것도 타투이스트 분께서 직접 말씀해 주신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술을 먹으면 이제 몸 안에 이제 염증 수치도 올라가고 이제 몸 안에 이제 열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타투하시고 나서는 술을 안 먹는 게 좋지만 이제 가벼운 음주 정도를 꼭 해야 된다 하시면은 술을 드시면은 몸에 열이 오르고 염증 수치가 오르기 때문에 이제 관리하시는데 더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피치 못해서 꼭 먹어야 된다 이러면 이제 가벼운 정도는 괜찮다. 대신에 이제 발효된 술은 먹으면 안 돼요. 소주라든지 소주는 괜찮은데 이제 맥주라든지 와인, 막걸리 같은 거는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당연하고요. 그래서 몸에 열이 오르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벼운 운동은 가능한데 이제 막 몸에 땀이 엄청 날 정도로 몸에 열이 엄청 생길 정도의 그런 되게 심한 운동을 자제해 주시는 편이 좋아요. 한 2주 정도? 2주 정도는 이제 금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안 되고요. 립밤은 일단은 의약 외품도 아니고 화장품이잖아요. 그래서 연고를 발라주시는 게 좋고, 연고 중에 후시딘이나 마데카솔을 바르면 안 되냐 이러는데, 이제 그 성분들이 빨리 아물게 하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 연고에는 절대 안 됩니다. 일단은 항생제 연고 후시딘이나 마데카솔 같은 경우에는 상처를 빨리 아물게 하는 제품 약들이잖아요. 연고잖아요. 그래서 이게 천천히 아물면서 발색이 돼야 되는데 빨리 이거를 촉진시켜 버리면은 발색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최대한 이런 항생제, 스테로이드나 이런 성분이 안 들어가 있는 비판텐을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저도 지금 12일 정도 발라서 이 정도 썼는데, 이 비판텐이 이제 피부염, 습진 있거나 이럴 때에도 쓰고, 이게 굉장히 순해서 저도 무해할 정도로 되게 괜찮은 순한 연고라고 하더라고요. 뛰어나서 오히려 이런 바세린 같은 경우에는 많이 두껍게 발리면은 피부에 열을 차단, 이제 피부를 차단시키는 거잖아요. 피부에 열이 못 빠져나가는 상태가 돼요. 바세린을 바르게 되면은. 그래서 바세린을 많이 바르게 되면은 좁쌀 여드름이라든지 열꽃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얘가 또 방수력이 또 대단하잖아요. 그래서 샤워할 때는 물에 닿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얘를 바르고, 평소에는 가볍게 재생하는 목적으로, 그리고 건조해지지 않는 목적으로 비판텐 연고를 바르고 있어요. 2주에서 한 달 반 정도를 꾸준히 관리를 해주시면은 이쁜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제 주변 사람들이 타투를 이제 제가 몇 군데 이제 두세 군데 했으니까, 두세 군데? 그래도 여러 군데 했으니까 저한테 이제 타투 처음 하는 친구들이나 지인분들이 물어보더라고요. 굳이 의미를 담아서 타투를 해야 되냐, 아니면은 그냥 이쁜 트렌디한 타투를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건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누가 이렇게 말했다 이건 아니고 이건 제 생각인데, 저는 반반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의미를 담아서 타투를 했는데 나중에 가서 그 의미가 사라져버리면 그건 무의미한 타투가 돼버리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의미가 없이 타투를 했는데 계속 볼수록 더 좋아지고 더 애착이 생기는 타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되게 반반이라고 생각이 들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의미를 많이 담은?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의미를 좀 많이 담은 타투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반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랑 구독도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